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틱톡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이미 뜯었어요. <laughs> 잠깐만요.
이렇게 아.
슝! 슝! 자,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제 이거를 원래는 이렇게 탁 물어서 입안에 녹는가 아니면 여기 탁 튀던가 그랬는데 엄마는 이걸 찢어 먹으래요. 그래가지고 찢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
싫어.
삐! 세팅 준비 완료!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맛있겠다. 아니, 이렇게 먹으면 안 돼. 잠깐, 가위를 갖고 왔습니다. 잠깐만 기다리세요.
아니야! 왜?
자, 일단 이렇게 갖고 올게요.
그러면 그냥 줄줄이 흘려서 아깝게만 하잖아.
아니, 그냥, 이거 먹어보도록, <laughs> 어쩔 수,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, 원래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조용해주세요. 일단, 제 거만. 이렇게 잘라놓은 거. 어떻게 잘라는 거지?
잘라 보여.
응? 오! 됐어. 이렇게, 이렇게.
나도. 오.
이렇게.
오, 맛있는 맛.
되게 맛있는데? 이따가 이 누나도 이거 먹어볼래. 너도 누나 거 먹어봐. 그거 터지면 어떡해, 두 명이. <laughs> 이만큼 먹었죠. 근데 진짜 맛있다.
이건 다 먹은 거? 자, 이거 이제 먹어볼게요.
자,
빨간 거 이제 먹어볼게요. 누나도 파란 거 먹어봐.
이 파란 이거를 한번 이거를 자, 저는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탁 하면 이게 잘라지는 마술이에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안 되네요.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잘라졌군요. 근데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.
이것도 꽤 맛있는데?
잠깐만요. 입수! 갖고 왔어요. 잠깐만요.
맛있긴 하다. 가위 어디 갔어? 오, 푸딩처럼 나와요.
이거 한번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?
응. 엄마가 그렇게 먹지 마라. 꽤 맛있습니다.
그건 더러운 거 보여주지 마. 이런 거, 이거 남은 거 진짜 너무 아까우니까. 아, 일단 <laughs> 그 이빨에 힘이. 자, 우빈이 가위로 자르는 모습, 저거 마술로 보여주세요. 아, 그거 누나 먹을 거야!
알겠어. 편이다. 얍! 와!
<laughs> 와, 되게 재미없군요. 그냥 이렇게 자르면 될 것이지. 당신도 했잖아요. 그렇군요.
이런 아까운 거.
신문지에 묻었다.
로라고 써있는 글자를 묻었어.
야, 욕을 까는 거 아니야? <laughs> 욕을 까는 거 아니에요?
막 여기에 까라고 표시돼 있잖아, 그렇게.
화면이 어두웠다가 갑자기 어두웠다가 환하다가 해.
빛을 만졌습니다.
오.
너무 아깝네.
자, 마지막! 엄마야. 이게 원래 여기 먹는 것 같은데 그냥 거꾸로 먹어보다 했습니다. 아까도 여기가 뜨는 부분인 줄 알았는데 여기 알고 보니 여기.
아니야.
자, 제가 이렇게 앙 물면 이게 다 없어질 겁니다. 자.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
이민준이라는 학생이 온대.
우리 집에?
아, 이거는 오늘 학교에 전학생이 온다는 뜻이었어요. 오! 헐,
내가 이렇게 뜯었어.
쏟았다.
<laughs> 어, 멋지다.
물 못 줘!
<laughs> 자, 안녕!
오! 좋아요! 좋아요! 이거 좋아요 표시. 좋아요 표시.